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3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 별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원으로 돼서 올라왔다가 횡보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된 상태로 올라와서 마찬가지로 횡보하고 있어요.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도 정배열된 상태이긴 합니다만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점이 살짝 낮아진 쌍봉 모양을 만들었어요. RSI 자체도 보면 모처럼 50 밑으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조정에 들어온 거죠. 지금까지 조정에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조정에 들어왔습니다. 주가 캔들을 보면은 8월 초에 기준선을 한번 깼고 8월 20일경에 다시 기준선을 깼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짧게 9월 초죠. 9월 초인데 기준선을 깼는데 다행히 양봉으로 깼어요. 양봉으로 깼으니까 뭐 기준선을 깼다기보다는 기준선을 갭으로 이탈했다가 기준선을 돌파한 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짧게 일단은 이번 짧은 하락이 마무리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짧게 하고 또 이제 위로 갔다가 다시 한번 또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박스권 양상을 좀 보일 것 같은데, 어쨌든 9월 한 달 내내 조금 조정이 예상됩니다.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나스닥과는 좀 달라요. 다우지수는 현재 상승세에 있습니다. 모든 이평선들이 상승세에 있고, 뭐 물론 다소 횡보하는 모양은 있지만 이틀 정도 올라와서 횡보하고 또 하루 올라와서 횡보하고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게 조정에 들어섰다 이렇게 말하기는 힘들어요. 하늘색 후행 span과 주가 캔들 모양을 봐도 약간 고점을 만들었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다만 RSI는 과매수권에서 내려와 버렸긴 했네요. S&P 500입니다. S&P 500은 다우와 나스닥 중간 정도 되는데 구름대 보면 상당히 끝이 둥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평선들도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둥근 천정 모양을 좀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뭐 중간 정도, 나스닥과 다우의 중간 정도 돼서 그런 거고, 일단은 이번에는 기준선 터치에 끝났습니다. 지난번에도 기준선 터치에 끝났어요. 그래서 RSI는 다만 40까지 내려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조정세에 천천히 진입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는 다우와 비슷한 흐름입니다. 상승한 다음에 횡보, 상승한 다음에 횡보인데 다만 과매수권, RSI가 과매수권에서 내려왔거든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스닥 따라서 조정장에 진입할 수도 있어요.
필반지수입니다. 필반지수가 사실 이번 조정장을 이끌고 있죠. 7월 빨리 들어갔어요. 필반지수는 조정이 빨리 들어간 게 7월 중순부터 들어갔고, 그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코스피랑 좀 비슷한 측면이 있어요. 이미 코스피는 제가 보기에는 한 6월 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코스피도 이미 조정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필반지수 이미 조정에 들어가 있었고 완전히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3바닥 정도 짚었는데 다행인 거는 양봉을 만들었어요. 갭하락하고 양봉을 만들었는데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RSI도 50 밑으로 완전히 내려와 버렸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완연한 조정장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미 국채 7에서 10년물 가격이 95달러를 돌파를 했었는데 이게 뭔가 이벤트가 있었던 모양이죠. 미국채 가격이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일치하는 상승 삼각형 모양하고 있다가 고점 돌파했거든요. 이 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죠. 그런데 어제 갭하락 해버렸네요. 금리가 안 내려갈 건가? 그런 측면에서 금리 측면에서 이벤트가 있거든요. 9월 달에 이벤트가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뭔가 채권 시장이든 주식 시장이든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네요. 유가입니다. 유가는 65달러가 이제 주요 횡보 라인인데 65달러, 딱 65달러네요. 65달러 근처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고, 유가가 물가인데 물가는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고, 다만 RSI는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큰 문제 없어요. 80달러까지는 큰 문제가 없는 구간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가가 문제가 되는 건 유가가 아니고 관세죠. 그러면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LRS 내려오는 가운데 R squared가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LRS 많이 내려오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는 좀 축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변동성은 좀 줄일 것 같은데 RSI는 심하게 내려왔습니다. 52에서 놀았었는데 이제 50 밑으로 내려와 버렸고, MACD oscillator 잘하고 있고, 그래서 본격적으로 아무튼 21선 이탈한 거잖아요. 이탈을 했기 때문에 내려왔는데 모르죠. 이게 양봉이라서 바로 말아 올릴 수 있는 여건은 마련됐습니다. 스토캐스틱입니다. 스토캐스틱이 결국 에너지인데 파동 에너지는 상당히 계속 약해지고 있긴 해요. 단기, 중기, 장기 모두 데드 크로스 났는데 중기가 과열권에 못 들어갔었어요. 장기는 과열권에 살짝 걸쳤다가 내려왔으니까 에너지는 상당히 고갈이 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너지 축적 과정이 필요하다. 반대로 얘기하면 그거예요. 그러면 이게 stochastic 자체가 아래까지 내려와서 에너지를 비축해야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쉬운 장은 아닐 것 같습니다. 9월달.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5개월 동안, 8월까지 5개월 동안 양봉이었어요. 5개월 동안 양봉이었는데 게다가 양봉의 크기가 점점 줄었어요. 그러면 결국은 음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9월 달에 음봉이 나올 수 있는데 상당히 그래도 출발을 낮은 위치에서 했어요. 5월선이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대체로 보면 까만색이 5월선에 5월선에서 마무리되는 게 정상이고 아니면 뭐 10월선까지 갈 수 있는데 그건 상당히 깊은 조정이 되겠습니다만 이번에는 5월선 정도 마무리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니까 까만색이 5주선인데 5주선 밑으로 결국 내려와 버렸네요. 내려와 가지고 10주선에서 멈췄는데 조정 양상을 보면 20주선까지는 갈 수도 있습니다. 20주선까지 갈 수도 있고 대체로는 10주선에서 마무리되는 경우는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 조정이 조금 길어지거나 아니면 급하게 내려오는 건데 급하게 내려온다기보다는 일단은 이번 달 이벤트를 보면서 조금 옆으로 행보하면서 20주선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 것 같습니다. 볼린저 밴드가 다물어지고 있으니까 확실히 쉬어가는 국면이 맞습니다. 위도 다물어지고 있어요. 캔들 차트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니까 다행히 뭐 갭하락한 부분에서 양봉이 나온 게 다행이고 올라올 수 있어요. 다시. 물론 다시 내려갈 수는 있지만 올라왔다 내려가는 거랑 계속 내려가는 거랑은 엄청난 차이가 있죠. 그런 상태고 차트 보면은 고점이 일단 낮아졌어요. 낮아졌고 5일선이 21선에 딱 붙었습니다. 그래서 상태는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가 됐습니다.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애플입니다. 애플이 견조합니다. 애플이 살짝 떨어지긴 했는데 아직도 상승 모양 갖추고 있어요. RSI 내려오고 있긴 하지만 애플이 견조하고 마소는 구름대 상단까지 내려와 버렸네요. 아직까지 하락세인데 RSI도 과매도권에 있거든요. 특히 후행스팬도 주가 캔들 밑으로 내려왔어요. 마소가 많이 올라왔으니까 쉬어야 되겠죠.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도 이평선 이탈했네요. 엔비디아가 약간 쓰리봉 모양으로 이탈을 했는데 RSI도 과매도권까지 내려왔거든요. 엔비디아가 물론 뭐 좋은 회사긴 한데 많이 올라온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쉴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들고, 알파벳은 견조합니다. 알파벳 견조하고, 아마존닷컴도 뭐 갭을 저번에 또 만든 고점 자체를 돌파를 못하고 있네요. 약간 횡보를 하고 있고, 메타도 결국은 갭을 메꾸러 내려와 버리고 있네요. 그래서 종목들이 다들 쉬어가는 분위기. 브로드컴도 일단은 기준선 전환선 깼다가 양봉인데 RSI 내려오고 있거든요. 반도체가 좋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뭐 박스권에 있는 거고, 아이온큐가 생각보다 견조하네요. 아이온큐 견조하고, 어쨌든 이거 박스권입니다. 아이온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기준선은 지켰는데 RSI 쭉쭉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다른 반도체도 안 좋으니까 그래도 아주 뭐 급락은 안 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자리만 지키고 있습니다. AMD도 이탈을 했네요. 이탈을 해서 하락세로 들어서 이평선도 역배열되어 있고, 그렇게 보면은 반도체가 역시 좋질 않네요. 버핏 주식입니다. 버핏 주식은 견조한 흐름 바닥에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럼 MACD 보고 마칠게요. 나스닥 MACD를 보니까 MACD가 이번에 골든크로스 만들어야 되는 차례인데 못 만들고 미끄러졌습니다. 미끄러지면서 사실 고점이 상당히 낮아졌죠. 낮아졌고, 다행인 거는 갭하락했지만 양봉인 게 다행인데 올라서더라도 다시 밀리는 그런 흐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가 MACD가 살짝 아래로 향했네요. 그러면 이것도 데드크로스 날 수 있을 것 같고, 다우지수 나스닥이 힘든데 다우지수가 마냥 올라갈 수는 없죠. 다우지수도 5일선도 꺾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3대 지수가 다 조정에 들어갈 것 같아요. S&P 500 MACD도 골든크로스 못 만들어내고 밑으로 내려왔고, 캔들 자체도 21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뉴욕 지수도 MACD가 꺾였습니다. 일단 골든크로스 상태긴 한데 MACD 꺾였고, 마지막 필반지수 볼까요? 필반지수가 MACD golden cross 만들었다가 바로 또 데드 크로스 만들면서 조정장에 진입을, 이미 조정장이었어요. 근데 볼린저 밴드가 다물어지는 것보다 벌어지는 게 뭐 분위기는 안 좋네요. 벌써 61선까지 왔는데 필반지수가 작년에도 이력이 있거든요. 필반지수 작년에도 엄청 횡보했는데 그런 일이 다시 벌어질지. 이걸로 마칠게요.